Yeah. Please tell me that I can't, that I won't, that I fail, that I'll never make it out, yeah. Please tell me all the bad, never good, fill my head full of every single doubt, yeah. Please say any negative thoughts, I pop off when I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이제 시원하게 디자인 공개를 통해 서로의 패를 보여주고 본격적인 격돌을 준비 중인 싼타페와 쏘렌토의 소식인데요. 과연 중형 에스유브이의 왕자 자리는 누가 차지할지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이제까지 공개된 두 차종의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싼타페 풀체인지의 공식 명칭은 The All New 싼타페 사 세대에서 오 세대 모델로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Powertrain은 디젤이 삭제되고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두 가지만 출시되죠. 정식 발매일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일로 알려져 있으며 칠월 오일 사전 계약을 시작하여 칠월 말까지 후속 모델 대기 차량으로 계약 완료를 지어야 합니다. 단 여기서 A군, B군, C군 고객으로 구분지어 일 순위인 A군은 이십삼 년 사월 십팔일 이전, 이 순위인 B군은 이십삼 년 사월 십구일부터 유월 삼십일 계약이 마감된 고객입니다. 삼 순위 C군은 칠월 오일 이후 신규 고객을 뜻하는데요. 현재 현장에서 가솔린의 경우는 일 년 육 개월 이상, 하이브리드는 이 년 육 개월 이상 대기를 해야 한다고 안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현재 싼타페, 쏘렌토, 카니발 등의 계약이 겹쳐 있거나 계약금이 십만 원이니 일단 넣어놓고 가격 공개 이후 이탈자들이 나온다면 줄어들 수도 있는 상황이 존재하죠. 정확한 대기 기간은 컨버전이 완료되고 배정 요청일 순번이 나와야 알 수 있을 듯 싶습니다. 싼타페 풀체인지의 컨버전 기간은 팔월 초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팔월 십일 정식 발매일이니 그 전에 이루어지겠죠. 반면 쏘렌토는 이십칠일 열한 시에 기존 대기 고객 컨버전이 이미 완료가 되었죠. 하지만 이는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사륜 고객에게만 해당되고 이륜 하이브리드의 고객의 경우는 팔월 팔일까지라는 말도 있고 칠월 이십팔일까지라는 말이 있다고 구독자님들께서 제보를 해주셨습니다. 혹시 이륜 하이브리드 선택하신 구독자님들 중에 다른 날짜로 안내받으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쏘렌토는 별도의 사전 계약일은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보이죠. 기존 대기 고객도 워낙 많다 보니 이들부터 컨버전 내용을 바탕으로 선 반영, 생산 목적이라고 명시되어 있기도 합니다. 현재 들리는 소문으로는 새로운 계약자를 받지 않아도 현재 대기 고객만으로도 삼만 명이 넘어섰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의 공식 명칭은 더 뉴 쏘렌토로 사 세대 모델의 부분 변경 모델로 돌아왔죠.
Powertrain은 싼타페와 달리 이 점 이 디젤이 삭제되지 않고 출시됩니다. 그래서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총 세 가지 powertrain으로 나오게 되네요. 이런 점에서는 디젤 수요층에 대한 니즈는 쏘렌토가 독식하게 되었습니다. 쏘렌토의 정식 발매일은 팔월 십사일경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싼타페와 비교해 사 일 정도 늦게 출시될 예정이네요. 둘의 디자인을 비교해 볼까요? 싼타페는 사 세대 대비 확실히 전혀 다른 외관의 모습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사 세대 싼타페만 아는 사람이 보면 이게 싼타페가 맞아 라고 생각할 정도로 완전히 다른 디자인 언어를 가지고 나왔죠. 반면 쏘렌토는 사 세대 모델의 부분 변경이기에 누가 봐도 쏘렌토입니다. 하지만 세부 디자인에서 기아의 최신 패밀리 룩이 적용되며 한층 더 다듬어진 디자인의 완성도를 보여주려 한 것 같습니다. 싼타페는 각지고 박시한 스타일로 이번에 새롭게 적용된 H 형상의 주간 주행 등뿐만 아니라 범퍼부터 테일 램프 및 실내 곳곳에도 H 형상이 새겨져 새로운 시그니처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면과 측면의 모습에서는 변화에 대해 긍정적인 의견들이 많았지만 문제는 리어에서 상당히 호불호가 나뉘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실상 리어만 잘 나왔다면 중형 에스유브이 일 인자는 문제 없었겠지만 리어 때문에 힘들 것 같다라는 의견까지 나올 정도로 불만들이 많은데요. 로디우스나 스타렉스가 떠오를 정도로 에스유브이의 모습은 찾아보기 힘들다. 특히 테일 램프가 너무 아래로 내려가서 접촉사고 시에도 수리비가 만만치 않을 것 같다라는 불만 섞인 목소리들이 다수입니다. 쏘렌토는 기존의 실루엣은 그대로 가져가되 전면에 볼륨감을 책임지는 호랑이코 그릴은 더욱더 넓게 배치가 되었고 이를 감싸는 듯한 스타맷 시그니처 라이팅이 적용되어 최근 출시된 이브이나인과 모닝에서 보여준 최신 패밀리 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실차 사진에서 보여준 모습에서는 다양한 의견들이 나왔는데요. 너무 과한 느낌이다. 기존과 달라진 점을 잘 모르겠다. 뭔가 허전하다라는 의견들과 현행 모델 받지 않고 기다리길 잘했다. 싼타페보다는 확실히 마음에 든다. 깔끔하니 전기차 느낌도 나서 좋다라는 의견들이 서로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리어는 테일 램프의 스타맷 그래픽만 다르고 거의 동일하죠. 차이를 느끼기가 힘듭니다. 이러다 보니 외관만 놓고 봤을 때는 상대적으로 변화가 적은 쏘렌토는 기존과 달라진 점을 모르겠다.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현행 쏘렌토를 출고하려는 고객들도 현장에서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확실히 기존과 동일한 차체를 가져간 쏘렌토의 덩치감이 작게 느껴지는 것 같죠. 실제원에서도 싼타페 풀체인지가 아직은 공식 자료가 아닌 예상이지만 사천팔백삼십 밀리미터의 전장으로 기존 대비 사십오 밀리미터나 길어졌을 뿐만 아니라 쏘렌토 예상 전장인 사천팔백십오 밀리미터에 비해 십오 밀리미터나 길게 나올 듯하죠. 싼타페 풀체인지에 인증된 공차 중량만 해도 천칠백구십오 킬로그램으로 기존 천칠백이십오 킬로그램 대비 칠십 킬로그램이나 무거워졌다고 합니다. 쏘렌토와 비교해도 동일한 차이일 텐데요. 그렇다는 건 크기에서 확실히 싼타페가 쏘렌토보다는 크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로 인해 연비적인 측면에서는 싼타페가 쏘렌토에 비해 조금 손해보는 수준이 예상되기도 하네요. 현재 쏘렌토는 컨버전 사양표가 나와서 외장 컬러나 내장 컬러, 그리고 트림별 적용되는 옵션들 역시 공개가 된 상황인데요. 반면 아직 컨버전 전인 싼타페는 디자인 외에는 어떠한 상황도 알 수 없어 답답한 상황입니다. 다만 싼타페 역시 쏘렌토와 경쟁 모델이자 같은 급으로 나오는 만큼 비슷하게 옵션들이 적용되지 않을까 예상되는 부분인데요. 대표적인 옵션들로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씨씨엔씨와 지문 인증 시스템이 싼타페에도 동일하게 적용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이 차세대 시스템과 같이 연동되는 음성 녹음이 되는 빌트인 캠 투 역시 싼타페에도 동일하게 들어가겠죠. 싼타페 역시 이미 후방 카메라 외에 또 다른 카메라가 브레이크 보조 제동 등 위치에서 발견되며 디지털 센터 미러의 확인도 되었습니다. 후진 가이드 램프도 쏘렌토에 들어가죠. 이 역시 싼타페도 빠질 수 없겠죠. 실내로 가면 두 차종 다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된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될 예정이죠. 다만 싼타페는 변속기가 column식 기어 knob로 바뀌면서 센터 터널의 활용도가 더욱더 높아졌죠. 듀얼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쏘렌토는 기존과 동일한 전자식 변속 다이얼이 들어가다 보니 상대적으로 센터 터널 활용도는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 실내 변화의 느낌도 싼타페가 쏘렌토보다는 더욱더 많이 변한 느낌을 주네요. 이렇게 내 외장의 모습은 서로 장단점이 극명하게 나뉘면서 소비자들의 호불호가 벌써부터 뜨거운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문제는 두 차종의 가격 공개 또한 소비자들의 선택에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까지 싼타페 풀체인지 예상 인상 가격 범위는 이백에서 삼백만 원 선으로 가솔린 기준 삼천사백만 원에서 사천칠백만 원 선이 유력합니다. 물론 하이브리드 풀옵에서는 오백만 원까지도 차이 날 수 있다라는 예상도 나오고 있기도 합니다. 그럼 하이브리드 풀옵의 가격은 오천 중후반도 나올 수 있다는 얘기이네요. 반면 쏘렌토는 예상 인상 가격 범위가 이보다는 조금 낮은 백오십에서 이백오십만 원 선이 예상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가솔린 기준 삼천이백만 원에서 사천칠백만 원 선이 예상되는데 문제는 쏘렌토의 트림 중에 엔트리 트림인 트렌디가 사라졌죠. 이 얘기인 즉슨 트렌디의 삼천이십사만 원 시작가는 없다라는 뜻도 될 텐데요. 그럼 프레스티지 삼천삼백이십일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인상이 되는 것일까요? 그럼 삼천이백만 원 시작이 아닌 삼천사백만 원 시작이 되는 셈인데요. 과연 기아에서 트렌드 트림의 삭제로 싼타페보다 이백만 원 낮게 시작하던 가격을 어떻게 절충할지가 궁금해지는 시점이네요.
디젤은 여기에 백십만 원 이상 가격을 더 생각하면 되겠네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싼타페보다는 쏘렌토의 가격 범위가 좀 더 낮게 포지셔닝 되리라 예상은 됩니다. 쏘렌토의 판매량의 절반도 못 미치던 싼타페가 과연 이번 변화를 통해 반전을 꾀할 수 있을지 이제 주사위는 가격 공개가 되는 팔월로 던져진 것 같습니다. 분명 현대, 기아도 두 차종의 판매 간섭이 불가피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이렇게 동시 출시에 가까운 일정을 잡은 데에는 기존에 잘 팔리던 쏘렌토의 분위기는 계속해서 이어가되 싼타페의 완전한 변화를 통해 새로운 반등의 분위기를 만들어가려는 계산인 듯 싶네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